은둔 고수.
나이스 버디!
엔케이 이삼육오, 엔케이 이삼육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변기수 골프티비의 변기수입니다. 전국에 숨어있는 고수를 찾아 떠나는 변기 트립! 또 오늘 이 테디밸리라는 또 제주의 명문 골프장에서 오늘 촬영하게 됐는데, 촬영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신 제주 우즈골프 대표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제주 우즈골프투어 대표 신은찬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사실 제주도의 테디밸리 골프장은 정말 유명하고 또 좋은 곳이잖아요.
그럼요.
이런 좋은 데는 또 어, 부킹 잘 안 되는 거 아니야? 부킹 도움 줄 수 있는 겁니까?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진짜 제가 딴 건 모르겠지만 열심히 사는 분 중에 진짜 한 분이라고 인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밑에 여기 인스타그램 그리고 이제 네이버 어, 이거 자막으로 좀 넣어주세요. 예. 아, 중요한 건 오늘 추천해 줄 분이 계시다고.
예. 저희 학교 고등학교 후배인데 어, 이미 뭐 배드민턴도 상급자, 아주 초고수고, 그다음에 골프도 이제 은둔 고수 강문필입니다.
네네네. 네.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자, 강문필님, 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골프를 사랑하는 강문필입니다.
네, 구력은 어떻게 되시나요?
어, 뭐 시작한 지는 한 팔 년 정도 됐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 건 한 육 년 정도.
아, 아까 배드민턴을 열심히 하시다가 이제 갑자기 골프의 세계로 넘어오셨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골프에 전념을 하게 됐습니다.
자, 골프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파도 파도 끝이 없어요.
아, 맞네.
매일 스트레스 받으면서 아, 잘 맞은 굿샷에 한번 오케이 이거다.
네.
이 맛에 하는 거죠.
아, 근데 사실 추천한 이유가 있대요. 작년인가요?
네네.
테일러메이드 아마추어 골프 대회 나가셔서 좋은 성적 거두셨다고.
아, 네. 예선에서는, 제주 예선에서는 이 등 했어요.
와, 제주 예선에서 그 테일러메이드 아마추어 고수들이 나온 대회에서 이 등을 하신 분이라면 뭐 실력은 뭐 검증이 됐는데, 중요한 건 이제 카메라 앞에서 잘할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긴장은 되시겠지만, 예, 저는 사실 제가 잘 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제가 저보다 이 아마추어 숨은 고수들이 본인이 어, 잘할 수 있는 샷을 마음껏 보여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엄청 되죠.
맞아요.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혹시 별명이 어떻게 되시죠?
별명요? 아, 저는 그냥 제니 파파로 하겠습니다.
아, 제니 파파.
제니 파파. 제 아들 이름 좀 애칭, 예, 따서.
아, 제니. 예, 제. 아, 아들 좀 걸고 하면 반칙이지. 그럼 나도 은, 은재 아빠.
오늘의 시합구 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수들의 볼이죠. 바로 세인트나인의 멘탈 잡아주는 볼 세인트나인 이에스 골드를 오늘 선물로 드리면서 시합구로 같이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세인트나인 회장님, 공이 좋습니다.
네.
스핀이 쫙쫙 먹어서 컨트롤 할 때 되게 좋습니다.
걱정인데 백스핀 너무 걸릴까봐.
아, 그래요? 야, 불안한데? 약간 말이 앞서기 시작하는데? 티 안 나게 넘어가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좋은 모습 보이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됐어. 일단 첫 홀 치고 나쁘지 않아.
Good shot.
괜찮은데요. 페이드 걸렸어요. 아, 나이스. 구질이 페이드시네요.
네.
아, 그래도 페이드가 나온다는 건 다행이네. 떨리시죠? <laughs> 이제 첫 홀 치셨으니까 아마 다 끝나.
아, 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
저도 떨려요. 근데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이게 원래 연습장이 또 이 테디밸리에는 있어서 정말 그 명문 골프장들에만 있는 그, 예, 연습장이 있는데 오늘은 좀 앞에 뭐 예약이 선수들 시합 때문에 예약이 있어서 오늘 못 갔지만 테디밸리 예약해서 오시는 분들은 꼭 연습장도 이용을 하시고 그린도 이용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맞아요. 음. 네. 음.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사실 테디밸리가 또 제주도의 명문 골프장이자 뭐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하면 뭐 손가락 안에 드는, 예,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진짜 최고의 골프장이기 때문에 아, 오늘 한번 재밌게 한번 쳐보시죠.
네, 맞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캐디님이 그랬거든. 이, 이 빠지는 지점이 이백사십 맞죠? 오우, 다들 이렇게 제주도 분들은 거리 엄청 나가시고.
케이님, 그린 좌우측 어느 쪽이 괜찮아요? 좌측. Good shot.
바람이 슬라이스 바람이다. 아, 살짝 구름이 있긴 하지만, 야, 근데 잔디도 좋고. 아, 좋네요. 여기 숙소도 다 있네. 아, 이게 패키지로 오면 되게 좋겠다. 아, 낮게 너무 많이 나갔나요? 아우, 조금 조금 컸네요. 근데 어, 샷이 너무 좋으신데 쫙 그 집어 들어가는 게.
아우. 하... 나이스 퍼터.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Nice touch, nice touch, nice touch. 야, 오케이, 오케이. 와, 좀 아시, 많이 아쉬울 거예요. 처음에 긴장해서 아드레날린 나와서 거리가 좀 더 나오더라고.
감사합니다.
저한텐 그나마 그게 핸디 아니겠습니까? 예, 가시죠. 아, 첫 홀 치고는 그래도 예, 많이, 예, 맞습니다.
아, 어, 힘이 너무 들어요, 지금. 네.
아, 하여튼 뭐 이제 치다 보면은 긴장이 좀 풀릴 겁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네. 탑스핀으로 만드는 탁월한 직진성, 편안한 어드레스, 제임스 밀러 타이거 퍼터.
Good shot. 잘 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good shot. 와, 지면반력 엄청 잘 쓰시는구나.
감사합니다.
이, 이거, 이거, 이거 하시네요, 이거. 네, 네. 이거, 이거 하시네요. 네, 네. 어, 저는 아직 안 돼요. 유명하지가 않아서.
아우, 그 다행히 지금 드라이버가 안 죽어서 다행입니다.
네, 지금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잘 되고 계신 것 같아서 화이팅!
아, 네.
이제 뭐 그린에서 만나야 되겠네요.
아. 샷.
바람이 슬라이스 바람이 확실하네. 네, 바람이 이렇게 돼.
나이스.
으쌰.
감사합니다.
아, 뭐 비슷하게 남았습니다, 둘 다.
아. <laughs> 살짝 우측 있는 게 맞아요?
우측이 조금 있어요.
네.
자, 먼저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터치. 아, 오케이. 거리감 진짜 좋으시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근데 확실히 근데 이 그린이 지금 aeration 작업을 하나도 한 이 점 팔 이상 나오는 것 같거든요.
네.
한 이 점 칠팔 막 이렇게.
네.
그럼 이게 aeration이 끝나면 한 삼 점 영 뭐 이렇게 관리가 되겠네요, 케이님.
네, 그래요.
네, 평균 삼 점 영.
와. 그러니까 평균 삼 점 영을 맞춰놓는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린이 좋아야 명문이라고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린피도 그런 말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되게 티잉 구역이, 아니 진짜 와, 어떻게 이렇게 관리했지?
아, 너무 깨끗해요.
아, 이거 봐봐. 티잉 구역이 환, 환상이잖아. 이게 지금 파쓰리인데도 앞에 이제 티잉 구역을 좀 나눠서 앞에 divot은 나니까. 그리고 매트에서 치게 하는 데가 너무 많잖아요, 요즘에. 근데 이 매트 없이 여기서 이렇게 친다는 자체가 행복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길어 보이지? 컨디션이 안 좋나?
아, 바람이 딱 슬라이스 바람이야. 근데 어쩔 수 없다.
저 앞핀이죠? 중핀?
핀이에요.
뒷핀이에요?
네, 뒤에 내리막이고 뒤에
바람 타야 돼. 바람이 좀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바람 보고 왼쪽 치셨는데 지금 바람 하나도 안 불었어요. <laughs> 자, 대체적으로 지금 이 밸리 코스는 슬라이스 바람이 지금 대부분 지금 불고 있거든요.
Good shot. Wow.
아, 내리막이라 어쩔 수가 없네요. 아, 나 잘 쳤다. 아, 조금만 더 이쪽으로 왔으면 좋았을 텐데. 오르막이 꽤 세네요. 네, 어쩐지 그냥 확 내려가더라. 내리막이 안 보였었는데.
우측.
아, 좀 세다. 이렇게 많이 보냐. 아, 아. 오케이. 저는 깃대를 보고 치겠습니다. 불안해서 안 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정통으로 했어요. 너무.
아, 왜 뱉죠? Nice putt.
맞습니다. 아, 에어레시에서 공이 안 서가지고. 이거 너무, 너무 잘 치셨는데.
아, 아, 좀 강하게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더 깃대가 배탄했네요.
케인이 혹시 파파이브가 한 two on 될 만한 코스도 있나요?
어, 저희 파파이브가 좀 긴 편이라서요.
어, 아, 조심할게요.
예, 여기 파파이브 홀인데요.
예.
우측이 오비고 시그니처 홀이기도 해요. 저쪽 보이는 게 산방산이고요.
예, 시그니처 참 이쁜데 위험하죠. 에스에프 오십에 끝까지 잘 붙어있는 컬러 선패치 벨라룩스. 저길 보고 정확하게 들어.
돌아. 아, 오비다. 안 돼. 벙커, 벙커 같은데. <laughs> Nice 파.
네. 아, nice. 아, 야, 잘, 진짜 잘했다.
감사합니다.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shot.
네. 고맙습니다. 샷. Good shot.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 지금 약간 소심해지게 보이십니다. 안 됩니다.
<laughs> 유튜브 많이 봤었는데 어, 진짜 잘 치시.
중핀이네요, K님. 딱 오르막과 경계선.
Nice on. On만 됐습니다.
아, 나, 나쁘지 않습니다.
On만.
예, 나, 나쁘지 않습니다.
Nice.
아, 스핀 딱 먹었다. 어, 스핀 잘 먹는다, 진짜. 공.
와, nice 파.
하, 진짜 아깝다. 조금씩 모자라네, 오늘. 조금씩 모자라. 빼드릴까요?
네, 아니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예, 내리막이, 내리막이니까 냅두겠습니다.
네네.
에이프런에서 퍼트할 때는 저, 저도 예전에는 좀 속았는데 왜 더 세게 쳐야 되냐면 앞에 저항을 좀 뚫고 나가야 되니까. 근데 아마 지금은 상황이 어렵던 게 앞에 저항을 또 뚫고 세게 치자니 내리막이 보이고 하니까 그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아, 진짜 아깝습니다. 그 사이로. 맞죠?
샷. Wow.
어우,
오.
네, 감사합니다.
자, 아, 이제 좀 자신감 있게 도신다.
감사합니다.
이게 원래 구질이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제 가볍게 쳐야 되는데.
예. 이제 샷감이 돌아오셨네요.
아유, 아닙니다.
야, 애매하다. 진짜 거리가 진짜 딱 애매한 거리다.
지금 딱 뒤핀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오르막에 응.
그, 그니까, 예, 한 클럽을 크게 잡자니 넘어갈 것 같고, <laughs> 아니면 짧을 것 같고.
런이 없다면 제거리.
일단은 on, on에 만족해야죠. <laughs> 그 아이언 라이가 경사진대가 되게 많이 떨어져 있어서 어렵네요. Good shot! Wow! 어?
감사합니다.
홀컵 주변에서 많이 꺾이지 않을까요?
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케이님 내리막 좀 세죠?
나이스 파. 오케이, concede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피나이. Wow. Good shot.
감사합니다. 어, 예방주사를 너무 잘 맞고. 아, 좋다. 리듬. 리듬 좋다. 아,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아, 리듬 좋다. 한 오 미터 정도 뒷바람 타는 것 같긴 해요.
감사합니다. 네네.
딱 한 오 미터 정도.
팔 번 치기 좀 강하게 들어가면 미스 샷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칠 번으로 좀 부드럽게.
예. 저는 오히려 그 컨트롤하는 게 미스샷이 많이 나오니까 팔 번으로 자신 있게 치자 했는데 좀 컸네요.
예. 아, 예.
예. 그래도 내리막인데 뒤로 스핀이, 스핀이 모아가지고, 야, 역시 세인트나인 이에스 골드 뒷바람도 이겨낸다.
네네네. 아,
아, 내리막이 조금 타네요.
와.
저쪽이 확실히 내리막인가 보다. 아, 내리막이 별로 없구나. 바로 맞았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야, 지금 빨리 버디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제주도 버디 실종 사, 사건. 아, 오케이.
없네.
아, 아깝습니다. 공격적으로 치셨는데.
제주도 골프장의 팁은 어, 무조건 한라산 이쪽을 그 라인을 타기 때문에 경력이 그, 그 무조건 있으신 캐디분들의 조언을 꼭 따라야 됩니다. 이게 눈으로 보이는 거와 완전 다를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제주도는 그러니까 좀 상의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살짝 밀렸다.
Good shot.
아.
Good shot.
자, 페널티 구역 저쪽 라인에서 예, 치겠습니다. 저쪽. 예, 페널티입니다.
저기, 저기, 예, 들어간 곳에서.
페널티. 예.
네네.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야, 생각보다.
컷. 나이스 컷.
감사합니다. 에스에프 오십에 끝까지 잘 붙어있는 컬러 선패치 벨라룩스. 아, 왼쪽으로 치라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왼쪽으로 치라고 했는데 청개구리 있더라.
감사합니다.
자, 페이드. 안 보였지만 걸려야 돼.
오! 아,
아, 야, 진짜 내 스스로 너무 잘 쳤다고 생각했는데 안 보였는데 핀.
아, 정말 잘, 잘 맞았는데 바람이.
너무 잘 쳤거든요. 어, 나이스! 붙었다, 붙었다.
감사합니다.
같은 과시네요. 남이 못 쳐야 잘 치는. 아, 나이스. 신중하게 보십시오.
네네.
예. 저는 벙커샷 한번 다녀올게요.
Nice! Go! 아, 스핀!
감사합니다.
Nice birdie. Nice birdie! Nice birdie! 아!
엔케이 이삼, 엔케이 이삼육오, 엔케이 이삼육오, 면역력에 좋아요.
Nice birdie! 아!
에이, 에이.
아! 드디어 살았다, 드디어 살았어. 자, 세인트라인 is gold.
감사합니다.
드디어 mental is golf. Golf is mental, 멘탈을 잡아줬습니다. 아, 마지막에 잡네, 전반.
감사합니다. 나이스 파. 자.
야, 잘 구르니까 본대로 가니까 잘 는다. 그죠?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그냥 구독만이라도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제발요.
제발, 제발, 제발요.